안녕하세요. 행복한미니어쳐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만들었던 디아이와이 중에서 간장떡볶이를 제가 만든 디아이와이를 이용해서 간장떡볶이를 만들어 볼 건데 여기 없는 준비물이 있었어요. 일단 준비물 소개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꺼내가지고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릇, 그 다음에 팥토핑, 그 다음에 그릇, 팥토핑, 떡토핑, 섞을 곳, 섞을 것, 그 다음에 주제와 경화제, 다음 파스텔이 필요합니다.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섞을 곳과 섞을 곳, 섞을 것과 섞을 곳을 꺼내서 레진을 일 대일 비율로 타줍니다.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타줬습니다. 그 다음에 파스텔로 파스텔 황토 색깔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색깔 갈아줄게요. 황토 색깔 다 했으면 그 다음에 노란 색깔을 조금 해줍니다. 그 다음 이거 주제와 레진을 이렇게 섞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섞어주고 황토 색깔을 조금 해서 섞어줄게요. 그 다음 노란 색깔을 넣어줍니다. 네, 이렇게 색깔을 완성했어요. 근데 지금 카메라상은 되게 간장떡볶이 소스 색깔처럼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간장 소스 색깔이거든요. 그거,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럼 떡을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소스랑 떡을 이렇게 섞어줄게요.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그릇에 옮겨줄게요. 이렇게 그릇에 옮겨줄게요.
네, 요렇게 지금 다 담아줬어요. 그 다음에 이제 팥토핑, 팥토핑 요거를 이제 팥토핑을 꺼내서 장식해 줄 거예요. 여기다가 이렇게, 이렇게 옆에서 누가 문자하고 있어가지고 그 소리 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저는 어, 꾸며줬어요. 꾸며줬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빠이빠이.